트로트 가수 김다현은 한때 가요계에서 주목받는 존재로 현재는 엠비엔의 새로운 뮤즈로 떠오르며 다시 한번 자신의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엠비엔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인 불타는 트롯맨과 미스트롯에 자주 출연하며 특유의 매력과 솔직한 입담, 그리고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틀을 과감히 깨고 청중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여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김다현이 고독한 무대 연기자로 시작해 전국적인 스타로 변신한 것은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강렬한 카리스마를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여정에서 가장 흥미로운 순간은 트로트계의 여왕 장윤정과의 관계 변화였습니다. 장윤정은 과거 티비조선 미스트롯 시즌 삼에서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냉정한 평가를 내린 바 있습니다. 당시 장윤정은 김다현의 무대를 혹평했지만 최근 엠비엔 프로그램에서 그녀에게 아낌없는 칭찬과 애정을 표현하며 완전히 다른 태도를 보였습니다. 장윤정은 김다현의 무대를 지켜본 후 정말 대단한 가수라고 극찬하며 앞으로의 미래가 밝다고 격려했습니다. 이러한 장윤정의 태도 변화는 김다현의 커리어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그녀가 트로트 음악계에서 신흥 스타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장윤정과 김다현의 콜라보레이션 무대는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두 사람의 무대는 남다른 케미스트리를 발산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무대는 그들의 음악적 역량을 넘어서 두 아티스트 간의 상호 존중과 감탄을 여실히 보여준 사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윤정의 태도 변화는 대중들 사이에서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팬들과 평론가들은 티비조선이 미스트롯 시즌 삼에서 김다현을 일찍 하차시킨 결정을 후회하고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김다현이 엠비엔에서 성공적으로 활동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 당시 그녀에게 사과를 요구했을 가능성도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추측은 김다현의 화려한 여정에 또 다른 흥미로운 요소를 더하며 그녀의 성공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김다현은 이러한 관심과 응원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자신을 사랑해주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더욱 발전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또한 티비조선과의 좋은 인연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표명하며 앞으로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더욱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김다현의 인기 비결에 대해 문화평론가들은 그녀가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틀을 과감히 깨뜨리면서도 자신의 독특한 색깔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꼽고 있습니다. 한 평론가는 김다현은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에만 갇혀있지 않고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현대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트로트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김다현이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가수로서 트로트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특히 김다현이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고수하지 않으면서도 본연의 매력을 잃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강화해 나가고 있는 점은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를 자연스럽게 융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관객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무대 위에서 항상 자신만의 감성과 에너지를 발산하며 노래에 담긴 감정을 진심으로 표현하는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진정성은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이며, 이는 김다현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하나의 아티스트로서 인정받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엠비엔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다현에게 대중들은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엠비엔의 공주라는 별명을 얻으며 그녀의 성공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중들은 김다현의 무대와 방송 활동을 통해 그녀의 매력과 재능에 감탄하고 있으며 그녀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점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가고 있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커뮤니티를 통해 김다현의 앞으로의 길은 더욱 찬란할 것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엠비엔에서의 활약을 계기로 그녀의 인기는 날로 상승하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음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중들은 김다현이 보여준 음악적 진정성과 다채로운 매력에 매료되었으며 그녀의 무대 하나하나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정 전달력과 퍼포먼스 능력은 관객들로 하여금 트로트 음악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 활동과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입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자신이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으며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무대에서 도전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음악적 변화를 추구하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위한 다양한 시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김다현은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사랑해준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앞으로의 활동에서 더욱 깊이 있는 음악적 해석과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런 그녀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다현은 엠비엔을 비롯한 다양한 방송사에서의 활약을 이어갈 예정이며 앞으로도 그녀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다현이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음악적 시도에 큰 기대감을 품고 있으며 그녀의 성공적인 커리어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다현은 한때 고독한 무대 연기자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엠비엔의 새로운 뮤즈로 떠오르며 가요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진정성과 독특한 스타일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녀가 트로트 음악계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더욱 공고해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틀을 깨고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며 트로트 음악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무대와 도전이 기대됩니다. 장윤정과의 따뜻한 교류와 콜라보레이션 무대는 그녀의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이를 통해 김다현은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성공을 축하하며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무대를 기대하고 있으며 김다현은 자신을 사랑해주는 모든 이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도전과 성공은 한국 가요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